안녕하세요. 저희는 1957년생 부부가구입니다. 현재 서울의 실거래가 6억 원, 시가표준액으로는 3억 2천만 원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고 주식에 2억 원 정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소득은 국민연금 남편 70만 원, 저는 30만 원, 합계 100만 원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2400cc 승용차를 가지고 있는데 중고차 시세는 한 2,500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저희 부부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국민연금 때문에 기초연금이 얼마나 깎일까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는 서울의 실거래가 6억 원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고 주식에 2억 원 정도 투자하고 계신데요. 과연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의뢰인 부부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1957년생 부부가구시고요. 서울의 시가 6억 원, 시가 표준액으로는 3억 2천만 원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또한 주식에 2억 원 정도 투자하고 계시고 소득은 국민연금 남편 70만 원, 아내는 30만 원, 합계 100만 원이 전부이십니다. 마지막으로 1년 된 2400cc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신데요. 중고차 가격은 2,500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의뢰인 부부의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기초연금 수급 대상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소득 인정액을 구해야 하는데요. 소득 인정액을 구하는 공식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 환산액입니다. 소득은 평가하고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하겠다는 얘기인데요. 먼저 소득평가액을 구해보겠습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은 국민연금이 전부이신데요. 남편의 국민연금은 월 70만원, 아내는 30만원, 부부 합계 100만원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기본공제가 없으므로 그대로 100만원을 소득평가액에 반영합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평가액은 100만원입니다. 다음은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구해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의 재산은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오늘 의뢰인 부부의 일반 재산은 아파트와 자동차가 있고 금융재산은 주식이 있습니다.
먼저 일반 재산을 구해보면 실거래가 6억 원 아파트의 시가표준액 3억 2천만 원에 2400cc 중고자동차 2,500만 원을 더해주면 3억 4,500만 원이 되고, 여기에 지역별 기본공제 대도시 기준 1억 3,500만 원을 빼주면 일반 재산은 2억 1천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엔 금융재산을 구해볼까요? 금융재산은 주식의 최종가액 2억 원에서 기본공제 2천만 원을 빼주면 1억 8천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먼저 구했던 일반재산 2억 1천만 원에 금융재산 1억 8천만 원을 더해주면 3억 9천만 원. 여기에 소득환산율 4%를 곱해주면 1,560만 원이 되고, 이것을 다시 12개월로 나눠주면 130만 원이 나옵니다. 따라서 의뢰인 부부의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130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소득인정액을 구할 수 있겠네요. 먼저 구했던 소득평가액 100만 원에 재산의 소득환산액 130만 원을 더해주면 230만 원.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인정액은 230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의뢰인 부부의 소득인정액 230만 원은 부부가구 연금 기준액 288만 원 이하이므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십니다. 축하드리고요. 이번엔 두 분께서 기초연금을 각각 얼마나 받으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연금을 월 46만 1,250원 이상 받으시면 국민연금 연계 감액으로 인해 기초연금의 최대 50%까지 감액된다는 것은 모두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남편은 국민연금을 월 70만 원 받고 계시므로 국민연금 연계 감액 대상이십니다. 예전에 설명드렸던 국민연금 연계 감액 기준표를 보시면 국민연금 70만 원이면 기초연금은 약 6만 7천 원 감액되겠네요. 그렇다면 기초연금 30만 7,500원에서 6만 7천 원을 감액하면 24만 500원이 되고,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시니까 부부감액 20%를 적용하면 남편은 최종 19만 2,400원을 받게 되십니다. 이번엔 아내의 기초연금액을 계산해 볼까요? 아내는 국민연금을 30만 원 받고 계시므로 국민연금 연계감액 대상이 아니십니다. 따라서 부부감액만 적용하면 되는데요. 아내의 기초연금 30만 7,500원에서 부부감액 20%를 적용하면 24만 6천원. 24만 6천원이 아내의 최종 기초연금액입니다. 그러면 앞에서 구한 남편의 기초연금액 19만 2,400원과 아내의 기초연금액 24만 6천원을 더하면 합계 43만 8천원이 오늘 의뢰인 부부의 최종 기초연금 급여액이 되는 것입니다.
참, 그리고 자식들에게 매달 50만 원의 생활비를 정기적으로 받고 있는데 기초연금에 영향을 주지는 않을까요?
네, 자녀들에게 정기적으로 받는 생활비, 즉 용돈은 기초연금 계산 시 소득평가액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용돈을 열심히 모아서 목돈이 된다면 금융재산에 포함돼서 소득인정액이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는 함께 사는 아들의 소득이 많아서 기초연금에서 탈락했다고 하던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기초연금 계산 시 자녀의 소득과 재산은 동거 여부와 상관없이 부모님의 기초연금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단, 자녀 명의의 시가표준액 6억 원 이상 고가주택에 함께 살 경우 무료임차소득이라고 해서 월세에 해당하는 금액을 소득평가액에 반영할 수는 있습니다.
6억 원 아파트와 주식 2억 원을 소유하고 있는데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니 살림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남편이 직장생활하면서 의무적으로 가입한 국민연금을 기초연금 연계해서 월 6만 7천 원이나 감액하는 건 너무 불합리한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알베르토 선생님 덕분에 궁금증도 풀리고 좋은 소식도 듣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인생 2막 가족 여러분, 기초연금이라는 것이 어려운 분들에게 더 많은 지원을 해드리는 것이 옳은 것인지 아니면 모든 어르신들에게 공평하게 지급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는 의견이 모두 다르겠지만 어차피 현재의 제도하에서 누군가 받아야 한다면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기초연금이라는 복지 서비스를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알베르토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